네, 안녕하세요. 솔로 앨범으로 돌아온 권은비입니다. 와! 제가 어떻게 하냐면요.
예.
이 손가락으로 아무도 몰라, 우리만의 공간이니까 이런 느낌으로 아무도 몰라, 몰라, 몰라.
아, 네네. 오, 새끼손가락 디테일.
네, 맞아요.
오케이.
몰라, 우리 사이.
우리 어떻게 한 거예요? 우리 사이.
우리 사이. 네, 맞습니다.
오.
그래서 웨이브를 딱 두 번 해주고, 그리고 이게 몰래 한번 쳐다보고, 몰래 한번 쳐다보고, 그 다음 고양이 포즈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
웨이브 두 번. 몰래 보고, 몰래 보고.
맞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약간 호랑이 같은데 몰라 우리 사이. 웨이브 몰래 보고 몰래 보고
아, 예!
너무 너무 잘하시는데요.
보셨어요?
아, 봤습니다. 카메라 비치는 카메라로 봤는데 <laughs> 네, 너무
저 렌즈를 통해서 저를 보셨어요. 이야, 예. 1번입니다. 짜, 짜, 박, 박. 이건 어떤 뜻일까요?
짜자 박파요? 짜짜 짜증날 땐 짜장면, 박 박수 칠 때.
예, 예. 박수 칠 땐 박박박! 땡입니다. <laughs> 예, 이게 진짜 진짜 대박 대박이란 뜻이래요.
에? 와, 진짜 말도 안 돼.
니은, 이응, 기역. 이건 어떨 때 쓰는 걸까요?
너 이거 그게 어떠한 상황 때 쓰는 건가요?
완전 놀랄 때 상상도 못했을 때
약간 이런 건가?
신봉선 짤을 흉내낸 거라고 합니다.
아, 알고 있었어.
예. 700. 이건 어떤 뜻일까요?
700, 선생님 아세요?
저는 답이 <laughs> 있죠. 예, 그래야 뭐 딩동댕을.
아, 그래요? 아, 없어요?
예.
귀여워 이런 건가? 어! 아, 진짜요?
예. 네네. 이게 기역, 이응, 이응이 숫자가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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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가지고
아, 이렇게 되면 알 텐데 700이라고 하니까 진짜 전혀 모르겠네.
700을 쓴다고 합니다. 예. 일단 정답입니다.
오, 진짜 감사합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
싹!
한 개만 맞추면 이제.
<laughs>